예, 코스튬 한번 까보겠습니다. 예, 여기 코스튬이랑 탑승 세트팩인데, 일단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구성품이 뭐 의상, 헤어, 무기, 그 다음에 유니콘 1개, 육성석 1000개, 장비 강화 20개, 20만 아데나 사용. 네, 요렇게 구성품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네. 다 20만원 사용하고, 사용 1108, 네, 1110, 1100, 한 3300 정도 올랐죠? 예, 3300. 예. 예, 카마엘은 옷이 이렇게 생겼는데, 예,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네. 네, 엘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프. 네. 네, 의상은 요런 식으로, 예, 엘프 의상입니다. 예, 잘 나왔네. 예, 발렌타인 헤어, 뭐 다리 있네. 예. 그래서 보면은 뭐 요렇게, 예. 엘프는 요렇게 생겼네요. 네. 네, 휴먼 한번 보죠. 휴먼. 네, 휴먼. 네. 아, 이게 오크는 이렇게 생겼네. 엄청 안 이쁘네요. 그죠? 예, 오크 발렌타인 코스튬입니다. 네. 다크엘프 이렇게 생겼네요. 다크엘프. 네. 다크엘프 이렇게 생겼고, 아까 여기서 한 명은 입고 있겠지. 아, 예, 휴먼 요렇게, 휴먼 로브는 요렇게 생겼네요. 네, 휴먼 마법사. 예, 휴먼 요렇게 생겼어요. 네. 예, 드워프 왜 옷 안 사냐, 드워프들아? 아, 요거 드워프 요렇게 생겼죠. 네. 뭐 그냥 뭐 깜찍하네. 예, 유니콘이고, 오, 소환. 네. 소환하니까 4275 오르네. 예. 그 다음에 20렙 만드니까 1200 정도 오르고, 4200, 1200, 5600, 3000. 이렇게 생겼네. 밝은데, 그렇게 뭐, 예, 그냥 유니콘이에요. 예, 별거 없어. 네. 예, 발자국 찍힌 것도 없고, 네. 요 정도, 요 정도. 예, 펫은 딱 요 정도고, 뭐 그렇게 저는, 예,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예, 가격 대비 그렇게 괜찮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예. <laughs> 그렇게 마음에는 들지는 않네요. 네. 일단 요거가 이제 그 코스튬, 예, 코스튬이었고요. 근데 요건 11만원짜리지. 네, 11만원짜리고, 사랑의 큐피트 너무 비싸. 아, 저는 후구입니다. 후구. 예, 후구 패키지 두 개 다 샀죠. 네. 아가시온 하나 들어있고, 참 세트 들어있고, 순백에, 징표 하나 들어있고, 예, 투력 얼마 오른지 한번 볼게요. 예, 칭호 1111 오릅니다. 칭호 1111 오르고, 네, 뭐 있지? 아가시온 세트. 2200짜리 줍니다. 2200짜리. 야, 그럼 뭐 한 만 얼마 오른다는 뜻이잖아. 일단 불러볼게요. 네, 별로 예쁘지도 않은데, 일단 소환. 일단 소환만 3434 오르고, 93만 8천이었거든, 얘가. 처음에 93만 8천이었는데, 일단 이거 한번 껴볼게요. 네, 장착. 야, 성장해, 성장, 이제. 성장 누릅니다. 아, 물공, 마공이네, 그래도. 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이거 다 하니까 93만 8천에서 96만 6천이니까 얼마 오른 거냐? 한 2만 8천 올랐네, 2만 8천. 네. <laughs> 한 2만 8천 오른 것 같은데, 2만 8천. 네. 이 지폰속 패키지는 그렇게 별로 안 좋다는데? 네, 저는 이거 안 살 건데, 이건 이제 뭐 랭커들은 이거 사겠지. 조금이라도 더 올려야 되니까. 근데 저는 안 살 거예요. 네. 그죠? 뭐.